택지개발 예정지구라는 행정계획, 이 행정계획이 위법하다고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택지개발지구 지정처분이 위법하다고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일탈 남용이 있어야 되는데 거의 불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택지개발 예정지구 지정처분은 뭐뭐이고 일정의 행정계획으로서 재량행위라고 할 것이므로 그 재량권 일탈 남용이 없는 이상 그 처분을 위법하다고 볼 수 없다. 광범위한 계획재량을 가지고 있지만 행정계획에 관련된 자들의 이익을 공익 사익 비교하고 공익 상호간 사익 상호간 또다시 비교 형량에서 비례원칙에 적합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익 형량을 전혀 고려하지 않거나 이익 형량의 고려 대상에 포함시켜야 할 중요사항을 누락한 경우에는 비례원칙이 위반돼서 일탈남용이다. 즉 계획재량은 공익과 공익, 사익과 사익, 공익과 사익을 비교해서 비례의 원칙을 준수해야 되는데, 이 비교하는 것 자체를 빼버리거나 그런 경우에는 계획재량의 큰 잘못, 그러니까 일탈과 남용이 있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